사시사철 푸르른 야자수처럼 갈보리 십자가에 뜨거운 사랑 전하자 누려보자 예수의 계절 하늘 뜻 잃어가는 사명 공동체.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적극적인 믿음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에 하실 말씀을 들었습니다. 양과 염소를 나누시는 그 장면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우리는 여기서 믿음의 본질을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단지 우리가 믿는다고 고백하는 것에 머무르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의 행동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행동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야고보서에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굶주린 자, 목마른 자, 헐벗은 자, 병든 자, 옥에 갇힌 자를 향한 우리의 태도를 보고 계십니다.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고통받는 이웃에게 손을 내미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십삼 장에서 안디옥 교회는 복음 선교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지도자 두 명을 파송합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어떤 희생도 안디옥 교회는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움직였습니다. 순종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믿음은 움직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제까지 말씀만 듣고 은혜만 받고 앉아 있겠습니까? 이제는 움직일 때입니다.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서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외면한다면 주님께서 마지막 날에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믿음은 앉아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 행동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내 믿음을 어떻게 증명할 것이냐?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 삶의 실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질문의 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을 읽으십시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우리가 해야 할 두 가지 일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 신앙의 시작점입니다. 첫째는 회개하는 것이고 둘째는 복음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미 우리 곁에 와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나라에 반응해야 하겠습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주변 사람들에게 섬김을 베풀기 위한 당신의 다음 단계는 무엇입니까? 오늘 그 단계를 밟으세요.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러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그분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섬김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작은 배려, 작은 인사, 작은 기도로 시작합니다. 오늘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친절 하나를 정해 보십시오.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씨앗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믿고 회개하고 복음을 붙듭니다. 우리 마음의 목마름을 주의 말씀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오늘 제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섬김이라도 실천하게 하시고 이웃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